기술사 말씀, 건설안전 기술사. 기술사는 이제 Professional Engineer 해가지고 PE라 하죠, 그렇죠? Construction Safety Professional Engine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설안전기술사. 그래서 이제 기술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기술사는 이제 시험이죠, 그렇죠? 기술사 시험. 우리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이 뭐냐? 출제에 대한 경향성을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출제에 대한 경향성. 물론 출제에 대한 경향성을 저희 윌리쌤이 꽉 잡고 계시긴 하지만, 윌리쌤은 이제 미래를 이제 관장하는 분이고, 저는 이제 과거를 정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리니까 제가 정리는 제가 해야 되겠죠, 그렇죠? 출제 경향 이제 보도록 하겠고, 요거는 제가 빨간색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빨간색. <clears throat> 출제 경향은 제가 요거를 좀 이제 분류를 해봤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하겠다고 이제 분류를 하고서 기출문제를 <clears throat> 100회부터 128회까지, 100회면 이제 13년도예요. 이게 이제 22년도 바로 직전 시험이죠, 그쵸? 그럼 대략 몇 년이에요, 이거? 아우, 10년 <laughs> 맞습니다. 이 13년도 100회가 이제 그 중반이에요. 이제 두 번째 시험. 그래서 대략 한 10년을 한 회차에 이제 용어가 13문제 나오죠, 그쵸? 그리고 서술 문제가 18문제 나오죠? 6문제씩 3개 교시. 방금 이해하셨죠? 13문제, 18문제. 그렇게 해가지고 100회부터 128까지 다 하면 개수가 몇 개일까요? 900개. 대략 900개를 이제 다 분류를 해봤어요. 용어든 뭐 서술이든 싹 분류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시험에 나왔는지 <clears throat> 한번 이제 적어드리자면, 건설안전관리론은 내가 이거 빨간색으로 써가지고 이거 파란색으로 해야 되겠네요. 이제 파란색으로. 건설안전관리는 35% 시험 문제 나오고, 기술론은 45% 시험이 나오고, 재해방 그럼 몇 프로예요? 우리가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겠죠. 20%가 나왔다. 이 세 개 파트로 나눴을 때 얘가 3분의 1, 3분의 1 좀 넘게 나머지가 재예방에 대해서 시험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 이 건설안전관리론은 100%라고 봤을 때 35% 중에 이 각각 세 개가 몇 퍼센트로 나왔냐? 이제 관계법령이 아까 그 산안법, 건진법, 시안법, 기타 등등 다른 거라 했었죠, 그렇죠? 이게 이제 65%가 시험에 나왔다. 65.
건설 안전이론, 안전이론은 25% 정도 나왔어요. 역시나 박시나. 이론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론이 중요해야 탄탄한 거예요. 이론을 중요하게 탄탄한데 이론은 25% 나왔다. 이 지금 건설안전관리론에서. 시스템 안전, 우리 그 리스크 그 assessment, 위험도 관리나 이제 safety assessment 관련해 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머지 10%가 시험 문제 나왔다. 10%. 기술론에서는 일반 토공에서는 15%, 흙막이 기초는 12%, 철근 콘크리트는 32%. 제가 이제 내림할까다 그냥 귀찮아서. 철골 초고층 15%, 교량 터널 15%, 해체기탄 11%, 끝자리만 더하면 6, 1, 3, 5, 맞죠? 그쵸? 그럼 100%가 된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가 이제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고, 나머지는 뭐 고만고만하다, 그쵸? 고만고만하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별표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쵸? 여기 관계별표. 알겠다. <clears throat> 이 재해 예방에서는 뭐가 이게 얼마나 나냐면은 재정의 조사 통계에 대해서는 10% 시험에 나오고, 유형별 대책은 55% 시험에 나와요. 재해 예방에 대해서 50%는 유형별 대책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머지가 35%죠, 그쵸? 35%. 우리가 이제 그 시설물들에 대해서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시설물들은 기준을 내면은 굉장히 이제 바람직하죠, 그쵸? 재해 예방에 직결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게 35% 시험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것만 별표 치자면 여기서도 여기다 별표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냥 증거가 없다고 막 말하는 게 아니고 900개 다 해봤어요. 다 이렇게 심심하니까 이게 그래서 이렇게 딱 나온 거예요. 제 엑셀이 이만큼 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출제 경향을 우리가 검토를 해봤는데, 출제 경향을 이제 봤으면 우리가 뭘 정해야 되냐면, 건설안전기술사 출제 경향을 보고 선생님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예요? 공부 방향이죠, 그렇죠? 하고 나서 제일 원하는 게 공부 방향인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거는 다 책에 있는 거예요. 다 싹 다 책에 있어서 시간 많으면 책에 있는 거 10번 쓰면 합격해요. 산골에 처박혀서 10번 쓰면 합격한다니까. 근데 그렇게 못 쓰니까 글자도 많고. 근데 공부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거를 보고 우리가 같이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첫 번째 공부 방향. <clears throat> 보자 하니까 전체 크게 보면 세 개로 구분되는데 35%, 45%, 20% 나오는데, 그러면은 아, 25% 나오는구나, 안 중요하네 하고서 얘를 싹 지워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안 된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65%, 25%, 10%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얘를 싹 지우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상하게 요 시스템 안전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이제 나오는 게 반복이 좀 덜 되고 이제 이것저것 돌아가면서 나와요. 근데 얘는 나왔던 게 계속 나와. 그러니까 얘도 할 수밖에 없어요. 하게 되어 있어요, 공부가. 기출문제 보면. 여기서 보면은 철근 콘크리트를 하는 건 당연지사인데 뭘 버릴까 하는데 뭘 버릴지 이제 고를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 고르잖아요, 그렇죠? 다 15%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이렇게 퍼센트를 적어놓으면 하나가 한 3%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래 너 지워줘. 책 괜히 적었네. 이거 돈 벌려고 책 넣었네. 그래서 싹 지우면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 나온대. 해체공사? 해체공사는 <laughs> 11%인데 해체공사가 또 계속 나오죠, 그렇죠? 맨날 나오는 해체공사. 그러니까 이것도 맨날 나오니까 또 없을 수가 없어요. 얘는 이제 뭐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뭐 물론 뭐 좀 적게 나오죠. 얘는 상대적으로 적게 나와요. 근데 이 유형부 대책도 돌아가면서 계속 나와요. 매 회차마다 계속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이제. 그래서 전체 20에 55% 해가지고 전체 개수로 이제 퍼센트 때리면은 이게 한, 이 뭐야, 한 1% 된, 이 뭐야, 이제 0.2에 0.5 곱하는 거잖아요, 그쵸? 뭐 1% 정도 되잖아요. 맞나? 뭐 그런 거 아니다. 20%에 5, 5, 50%, 10% 정도 되네, 그쵸? 잘못, 큰일 날 뻔했네. 10% <laughs> 정도 되는데, 얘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뭐 하나 사실 빼기도 힘들다. 물론 주로 나온 게 있지만, 얘는 당연하죠. 엄청 중요하다. 그래서 출제 경향을 제가 이제 해놓은 거는 좋은데, 해놓고 나니까 어쩌라는 거냐, 이것저것 어쩌라는 거냐. 그래서 공부 방향은 뺄 게 없다는 게 결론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까 뭐라고 했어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따져보니까 맞는 말이야. 아, 맞는 말을 하신. 그거를 저는 이제 열심히 해서 안 거고 감각적으로 알게 된 거예요. 감각적으로. 다 해야 되니까 이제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없다. 그래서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이게 내가 공부한 거에서 나오잖아요? 이게 운이죠, 그렇죠? 운. 운이 좋으면 합격하는 거예요. 운이 좋으면. <laughs> 또는 내가 그러면은 공부를 많이 하면 되잖아요. 공부를. 내 공부를 많이 하면 돼. 근데 이 많이 한다고 하는 것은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공부를 하는 게 얘는 불가능해. 불가능. 왜냐면 공부를 조금 하는 건 하는데 <laughs> 많이 하는 건 힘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내가 공부한 거에서 안 나오고 이것 역시 중요하구나 하는데 다음 회차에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 회차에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은 채워가면서 앞에 공부한 걸 안 까먹어야지 이게 말이 되는데 그게 아니죠. 그렇죠? 시험 문제는 뺄 게 없는데 우리 머리는 돌아가면서 까먹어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황당한 거예요. 아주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다 보니 합격을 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원리가 나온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사실이더라. 이게 맞는 말이에요. 두 번째, 여기다 적을게요. 두 번째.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건설안전관리론, 기술론, 제방이 있는데 뭐가 중요하다고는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술론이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가 있는, 기술론이 중요하다. 기술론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기술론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기초반에 이제 모토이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 기술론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많이 나오니까 준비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여기 적어놨네. 기술론 해야 되는 이제 근거 중에 하나가 뭐냐? 그래서 우리가 안전 기준과 안전 수칙 스탠다드를 공부를 해가지고 답안지 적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표준 시방서가 이 스탠다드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기반으로 요것만 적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안전기술을 보호하니까 요거 플러스 이것도 적고 이것도 적고 이것도 적어야 되는 것이 안전기술사죠, 그렇죠? 그럼 그것만 적으면 되냐? 그게 아니고 이것도 적어야 되겠죠, 그렇죠? 현장감을 살리려면 이것도 적어야 돼. 이거는 이제 공무원은 다 적을 수 있는데 내가 현장에 있으면 억울하니까 이것도 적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차별을 주려면. 그러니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되니까 너무 할 게 많은 거예요. 너무 할 게 많아. 너무 할 게 많아. 그래서 여기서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공부를 할 때는 공부량을 좀 줄여주는 게 중요한데, 사실 이런 거가 이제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런 것들은 일단 범위가 넓고 너무 난잡하다고 하면 안 되나? <laughs> 하여튼 법이 막 얘기돼 있죠. 상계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리가 잘 돼 있는 게 뭐예요? 이 중에서 정리가 잘 돼 있는 거. 쉽게 얘기해서 중요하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공부하기 쉬운 게 뭐예요? 시방서예요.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애당초에. 공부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시공기술사분들은 요거를 공부해서 합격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전기술사는 다 해야 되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그래서 안전기술사 교수님이 이제 시공기술사가 에이 이렇게 말이 돼요. 말이 돼. 근데 그럼 그렇다 치고 중요한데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쉬운 거부터 해야 돼요? 아니면 중요한데 어려운 거부터 해야 돼? 그렇게 하기 싫으면 기초반에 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기초반에 왔다고 하는 거는 중요한 거, 하기 쉬운 거를 빨리빨리 쌓아가지고 우리가 60점 합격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95점 이렇게 맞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채점자는 어차피 이 채점자는 이 그 수험자를 마음에 안 들어해요. 현재는 아무리 용을 쓰고 답변을 쓰더라도 한국 채점자는 뭐라고 하냐면, 아, 요즘 사람들 공부 안 해 이러면서 합격한 사람 한 명도 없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이제 나이 든 분들이 젊은 사람 보고 얘기하듯이 실제 이제 필기도 그렇고 면접도 그렇고 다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수준이 낮아졌다. 현들 수준이 낮아진 게 아니라 합격 안 했으니까 이제 그전 합격한 분들이 수준이 낮아졌다라고 <laughs> 하는 거예요. 이제 왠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그런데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표준시방서가 공부하기 쉬우니까 열심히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하더라도 건설 현장의 안전이 확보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이거나 이거나 결국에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는 우리 그 안전관리계획서는 이제 유사한 거예요. 결국 답안지는 비슷해요. 거기다 다 구조 내용 들어가고 토지 들어가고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공부할 때는 이게 막 구분해져가지고 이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
공부를 해줄 때 기술론이 중요한 거예요, 기술론이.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기술에다가 안전을 더하는 거예요. 안전을 더하는 거예요. 그렇죠? 안전은 이제 뭐 기준과 수칙이 있겠죠, 그렇죠? 기준과 수칙. 당연히 시험 문제에 안전 기준이 많이 들어가면 좋죠? 좋아요. 근데 이 기술론이 많이 들어가는 거, 이거 이제 시방서라고 했어요. 시방서. 시방서와 그렇다고 해서 만만해요, 시방서가? 안 만만해요. 시방서 처음부터까지 읽어본 사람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안 만만하다. 그래서 답안지에 써놓고 보면은 물론 이론적으로는 이게 다 이제 안전이 중요한데, 그렇지만 시방서를 답안지에 적어놔도 그게 답안지가 좋아 보여요. 암기사항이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을 전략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우리가 저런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마음을 이제 좀 이제 편안하게 생각하는 게 기술론이 많이 나오니까 또 공교롭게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억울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세 번째. 그리고 이제 요거를 잘 이제 그러나 우리 곡해하면 안 되는 것은 뭐냐면, 기술론이 중요한데 건설안전기술사의 목표는 뭐냐? 목표. 뭘 공부를 하든 재해 예방이 목표예요. 기술론을 적어주는데 안전을 합쳐줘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안전수칙을 합쳐줬어요. 그래서 결론이 뭐가 돼야 돼요? 결론이? 결론이 재해 예방이 돼야 돼요. 재해 예방. 결국은 이 뭐 아까 뭐 코샤나 이제 칼리스는 다 재해가 안 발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안 발생하면 그런 문제가 안 생기는데 요새 맨날 재해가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명분을 주고 안전이 중요하고 뭔가 산업이 커지고 뭘 또 하고 계속 만들어지는데 재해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런 일 자체가 없다. 자체가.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목표는 재해 예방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죠. 공부를 하는데 이것 자체를 이제 그냥 공부를 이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일반적인 이제 시방, 일반적인 시공기술사적인 관점이라고 본다면, 요거를 알아가지고 흙막이 기초공사에서 많이 발생하는 재해 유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 재해 방지를 위함이다 라고 그걸 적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흙막이에서는 예를 들어서 계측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계측 관리가 이제 흙막이 이제 그 우리 그 변형이라든지 이제 그 내력 확보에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스앙카 이제 긴장력이 이제 그 만약에 이제 부족하다 이러면은 이제 계측 관리하면서 얘가 변이가 발생한다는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안전은 뭐예요? 그래서 붕괴 발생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붕괴 발생을. 흙막이는 붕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거 막아야 되는 거예요. 결론이 이렇게 하죠, 결론이. 그래서 결론으로 보자면 이거예요. 건설안전관리론과 기술론을 거쳐서 재해 예방이 이제 포인트다. 포인트. 이게 핵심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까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기술론이 중요해서 공부를 이제 우리가 열심히 하지만 답안지의 큰 관점은 재해 예방에 가야 되는 거예요. 재해 예방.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관계법규를 공부를 하고 이론을 공부를 하지만 실수는 10%밖에 안 나오지만 결국에 시스템 안전화 해가지고 재해 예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건 이게 많이 나오지만 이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념적으로. 개념적으로. 이거는 뭐 이제 각론적인 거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뭐 유형별 대책이 중요한 거고, 유형 대책이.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기술사 시험을 보는 입장에서 이 공부 방향을 우리가 결정을 할 때 일단 뭐 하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얕고 넓게 해야 돼요. 얕고 넓은 게 안전의 핵심이에요. 얕고 넓은 게. 그래서 하긴 하되 공부하기 쉬운 것부터 먼저 건드리는 기술론을 좀 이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게 암기가 잘 돼요. 이해도 잘 되고 암기도 잘 되고 남아, 잘 남아. 시험장에 가서 쓸 수 있는 게 남단 말이에요. 기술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러나 답안지의 결론, 내가 이 시험을 보는 목적, 내가 이 글을 간극비를 쓰고 있어요. 간극비를 쓰고 있으면 결국에 얘가 뭐예요? 이 지표가 이제 침하되고 붕괴가 이제 발생해서 파괴돼서 붕괴가 발생하고 이제 구조물 전도 침하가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것이 목표잖아요, 그렇죠? 그걸로 가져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항상 3페이지 항상 그 공정 관련돼서 발생할 수 있는 재해 이제 유형과 이제 방지 대책에 대해서 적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아닌 사람과는 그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채점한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시공 냄새가 나는구나, 이 사람이 그래도 안전에 대한 개념이 있구나, 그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게 아니고 좀 이런 냄새가 나게끔 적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출제 경향을 보시면서 개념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개념을. 이게 이제 기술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초는 이제 베이직인데, 그래서 What is basic이라는 거죠, 그렇죠? What is 기초. 그래서 기초반은 뭐 하는 반이냐? 기초반은. <clears throat> 기초반은 뭐 하는 반인지 이제 설명을 이제 해드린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기초반은 공부 방향을 잡아주는 반이에요. 그래서 개론할 때 이 전체 개념을 잡고, 이 공부 방향 잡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 공부 방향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일반적으로 학원 안 다니고 이제 공단에 있는 기출문제 싹 다운받아서 정리하면은 누구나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여기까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하고 나서 보니까 이게 복잡하다는 거예요. 복잡. 그렇죠? 괜히 했다. <laughs> 했는데 소득이 없다. 복잡한 공부. 그래서 이 복잡하다고 하는 것을 결론이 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기초반에서는 공부 방향을 아주 단순하게 공부 방향을 정해서 우리가 전체 할 게 많은데 그 중에서 쉬운 것부터 한다고 그랬죠. 그렇죠? 쉬운 것부터. 90점 맞는 게 아니고 60점 맞는 거니까 60점이랑 절반 틀리고 10점 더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절반 틀리게끔 하는 걸 제가 해드릴 테니까 10점 더 맞는 건 윌리쌤한테 가서 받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단순한 공부 방향으로 기초를 쌓게 해주는 거다. 기초를 쌓게 해주는. 그래서 <clears throat> 요 이제 단순 공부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그 이해와 암기와 이제 응용과 창의적인 거로 이렇게 나아가는 이제 이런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윌리쌤이 굉장히 강조하죠, 그렇죠? 이 윌리쌤은 제가 봤을 때 뭐라 그래야지, <clears throat> 창의적인 독재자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스타일의 <laughs> 창의적인 이제 절대군주라고 그런 스타일. 근데 창의적이야. 그러니까 이제 바람직한 방향이에요. 효율이 좋아요, 효율이. 그래서 요 이해, 암기, 응용과 창의에 대해서 이제 좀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어려운 것은 뭐냐? 이해, 암기는 책을 이해하고 암기하면 돼요. 책이 이해가 안 되면 10번 읽으면 돼요. 암기 10번 쓰면 돼. 이해와 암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양이 많아서 문제지. 그렇죠? 그래서 이 응용과 창의가 대체 무엇이냐? 이런 형이상학적인 단어가 왜 내가 공부하는 데 와가지고 창의성 내가 이제 평생 살면서 이제 해보진 않았는데 갑자기 기술사 시험 보서 이제 그런 거냐? 요걸 좀 더 이제 상세적으로 저는 이제 친절하니까 설명을 이제 해드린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